다니엘 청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교퀴즈 온더 블럭입니다. 네, 오늘은 아, 우리 김유민 회장님께서 업무로 인해 좀 바쁘신 관계로 제가 혼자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빈자리를 채우고자 오늘 제가 두 분의 게스트를 모셨는데, 아, 이 두 분 게스트 정말 모시기 어려웠고요. 특히 이 중에서 한 분은 멀리서 오셨습니다. 이 촬영을 위해서 멀리서 오셨는데 그 반가운 얼굴들을 지금부터 모셔보도록 할 텐데, 평소와 같이 하나, 둘, 셋을 외치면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모셔볼까요? 하나, 둘, 셋! 아이고! 아니! 오! 오! 오, 네. 우리 예준 성현 청년 모셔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와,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반갑습니다. 아, 우리 오늘 특히 이 두 분이나 모셨는데, 아, 멀리서 오셨죠? 어디서 오셨죠?
경기도 안성에서 왔습니다.
네, 안성에서 왔습니다. 저는 알지만 우리 두 청년을 너무 오랜만에 봤거나 또 혹시 모르는 청년들을 위해서 우리 자기소개 한 번씩 간단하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예준 청년부터 해요.
네, 청년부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네, 소개 인사 한번.
네, 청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권성현이고요.
참고로 우리 성현이 같은 경우는 운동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죠? 평소에 그래서 운동을, 그래서 과가 무슨 과죠? 무슨 공부하고 있죠?
이제 스포츠 의학 쪽 이제 공부를 하고
스포츠 의학이라고 합니다. 그럼 치료도 되나요?
이제 물리치료나 이런 거 그냥 할 수 있는 거고, 약간 예를 들어 이제 경기 중에 다치면은 이제 막 뭐 들것이나 이런 거 들고 달려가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네네.
이제 그런 사람들 이제 응급처치 해주고 일차적으로 그런 거 배우고 있어요.
아, 정말 앞으로 혹시 운동하다 다치시는 분들 계시다면 우리 성현이를 찾아가면
저한테 오세요.
예, 안성, 안성에서 지금 나름대로 공부를 하면서 지키 살아가고 있는 거네요.
정말 나름대로만 <laughs> 공부하긴 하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공무원 준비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공무원 준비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공무원 준비하면서 애로사항이 있다면 이런 게 힘들다. 특히 앞으로 이 중에서 지금 공무원 준비를 생각하는 분도 계실 거거든요.
예.
이런 게 힘들다. 뭐가 있을까요?
어, 일단 시작부터 힘들고요. <laughs> 끝까지 힘들 것 같은데
이 뭔 개!
어, 모든 게 그렇듯이 특히 또 졸업을 하고 공부를 하려니까 본인과의 싸움인 것 같아요. 공부 자체가 힘들다기보다 아, 공부를 해야 되는데 하기 싫은 이 마음을 좀 자- 다잡는 게 그게 좀 어렵더라고요.
공무원 준비하면서 꿀팁 하면서 아 이런 게 좀 꿀팁이다. 꿀팁 있을까요? 물론 아직 합격은 안 했지만 꿀팁은 있다.
어, 네, 그렇죠.
이런 꿀팁.
어, 정말 하신다면은
여러분, 우리 권성현 청년을 아마 최근에 보신 분들이 예배 때도 간혹 보셨지만 수련회 때 오셨었어요. 수련회 때 오셨는데 특히 특이한 케이스인 게 우리 권성현 청년이 어려서부터 교회를 쭉 다녔던 게 아니라 우리 예준이를 따라서 수련회를 왔다가 어, 이 교회를 좀 다녀볼까? 라고 생각하신 케이스란 말이죠. 그래서 궁금한 게, 물론 수련회를 같이 왔다가 아, 내가 이 교회를 좀 다녀봐야겠다라고 생각한 계기가 있다면 어떤 계기가 있을까요?
이제 처음 교회 온 게 이제 예준이 따라서 십육 년도에 여름 수련회 갔을 때 그때가 처음이었는데, 너무 처음에는 그냥 약간 놀러 가자, 친구랑 같이 놀러 가자 이런 마인드로 같이 갔었는데, 되게 막 찬양도 평소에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해갖고 찬양 부르는데 막 신나게 막 따라 부르면 뭐 재밌고, 그리고 또 예배도 같이 드리니까 뭔가 여기에 속한 기분?
아, 음,
이런 감정도 들고, 그리고 또 그 후에 이제 교회를 찾아오면은 이제 뭐 목사님이나 뭐 예랑 누나, 그리고 아, 뭐 하영 누나, 그리고 뭐 흥민이 형, 뭐 희태 형 막 이렇게 계속 되게 가자마자 반겨, 먼저 반겨주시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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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랑씨, 어, 예랑이, 어,
그래서 아 진짜 좋은 사람들도 많고 그래서 재밌기도 하고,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아 교회 재밌, 재밌고 이제 오래 다니면은 나도 뭐 신앙생활 할 수 있겠구나 이런 마인드로 약간 시작을 했습니다.
어, 이것이 바로 환대의 중요성. 어, 환대의 중요성. 여러분, 어? 새로운 모르는 청년 왔다고 쌩까지 맙시다. 어? 환대했을 때 한 영혼을 살릴 수 있습니다. 저도 궁금한 게, 나름대로 지금 청년들에 비해서 뒤늦게 우리 교회에 온 케이스이기 때문에 우리 다니엘 청년부의 첫인상이 어땠는지 궁금해요. 다니엘 청년부의 첫인상이 어땠습니까?
그러니까 다 되게 밝으신 분들도 있고 약간 묵묵하신 분들도 있는데, 되게 저는 이런 약간 전체적으로는 되게 밝아갖고 뭔가 이런 단체 생활도 저도 좋아해갖고 되게 인상 깊었어요.
아, 확실히 다니엘 청년부 좀 밝습니다. 확실히 좀 밝고 명랑한 이미지가 확실히 있습니다. 아, 지난번에 우리 이예준 청년의 예배 열기가 상당한 화제가 됐습니다. 정말 그 진솔한, 정말 그 진솔한 이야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감동을 받았고, 어, 정말 또 이예준 청년 다시 보게 됐다는 피드백도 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신내교회 청년부 여러분. 렘넌트. 네.
좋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이 교퀴즈 온더 블럭의 메인 이벤트죠. 퀴즈 시간인데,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퀴즈 두 문제를 낼 건데, 제가 특별히 두 분이기 때문에 한 문제 한 문제씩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심동체예요.
네.
하지만 두 문제를 만약에 모두가 맞춘다. 그럼 각자 한 분께 배스킨라빈스 파인트 기프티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한 분께.
한 분 한 분 더 두 개 드리는 거예요.
네.
하지만 만약에 둘 중에 한 분이라도 틀린다. 그러면 우리가 이 <laughs> 청년 누군가에게 그 기프티콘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어, 권성현 청년에게 퀴즈를 드리도록 할 텐데, 또 권성현 청년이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 청년부에 대한 퀴즈를 맞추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더 범신내교회적으로 퀴즈를 내드릴 건데 어, 오엑스 퀴즈입니다. 오엑스 퀴즈. 신내교회에 담임 목사님이 계십니다. 아시나요 혹시?
잘 모르.
아, 모르지.
<laughs>
어, 청년부만 아닙니다. 청년부밖에 모르는 바보. 참고로 담임 목사님의 딸이 김예랑 청년인 거 아세요?
아, 아 맞아.
어, 김예랑 청년의 아버지가 담임 목사님인데, 신내교회 담임 목사님의 성함은 김광자 년자다. 그러니까 신내교회 담임 목사 성함은 김광년 목사님이시다. 오엑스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건 아니죠.
오!
오!
오! 신내교회 담임 목사님을 뵌 적은 없지만 성함은 안다. 해볼까요? 오, 자신감 있게. 하나, 둘, 셋! 오! 오! 정답입니다. 어, 내가 모를 줄 알았는데, 아니, 어떻게 알았죠?
그러니까 많이 이렇게 뭔가 듣거나 보거나 한 것 같아요.
어, 내가 직접 뵙지 못했어도 김광년 목사님을 내가 자주 이렇게 전해 들었다. 물론 유튜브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아, 평소에 아, 조만간 우리 권성현 청년이 김광년 목사님과 직접 대면하는 그날이 <laughs> 속히 올 걸 기대하면서, 아, 좋습니다. 아, 벌써 한 문제 맞췄으면 이제 한 문제만 더 맞추면 한 문제만 더 맞추면 바로 배스킨라빈스 파인트 기프티콘이 두 분에게 주어집니다.
네. 아,
아, 틀려도 괜찮아요. 틀려도 그 기프티콘이 누군가에게 가기 때문에.
네.
우리 이예준 청년에게 퀴즈를 내도록 할 텐데, 아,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네. 아, 뭘 처음부터.
하지만 우리 평소에 우리 다니엘 청년부에 관심을 많이 가졌더라면 충분히 맞출 수 있습니다.
틀리면 제가 이상해지는 거 아닙니까 이러면.
어, 우리 다니엘 청년부에는 다니엘 청년부가 낳은 유튜브 스타가 한 명 있습니다. 누구냐? 아, 바로 우리 김예랑 청년인데, 어, 김예랑 청년이 지금 유튜브 하고 있는 거 아십니까?
아, 네, 노래 채널로 알고 있어요.
오, 알고 계시군요. 노래를 지금 하고 계신데, 어, 현재 김예랑 청년이 약간 다 좋아요. 막 실력도 좋고 노래도 잘하고 다 좋은데 딱 한 가지 조금 게을러서 업로드가 지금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올리질 않아요.
지금 업로드를 기다리고 있는 구독자가 많은데, 근데 중요한 건 지금 그 업, 업로드 개수에 비해서 조회수가 상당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 현재 두 개가 올라와 있거든요. 두 개가 올라와 있는데 그 중에서 최근에 올라온 최근에 올라온 노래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라는 퀴즈인데 객관식입니다.
주관식인가요? 객관식? 네.
객관식.
제가 <clears throat> 하나는 기억나는 게 이게 최근인지 모르겠는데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가 올라왔던 것 같은데, 아, <laughs> 그럼 그, 그거는 피해야겠네요.
아, 그거는 첫 번째입니다. 아, 그건 첫 번째고요. 과연 이 두 번째 걸 들었다면은 제가 객관식입니다.
아,
일 번 제목을 맞춰주시면 돼요. Over the Rainbow 일 번, 이 번 Moon River, 삼 번 Reflection.
아,
과연 일 번 Over the Rainbow, 이 번 Moon River, 삼 번 Reflection.
아, 세 개 중에 끝이에요.
참고로 셋 다 오에스티거든요.
네.
어, 세 개 중에서 하나 맞추시면 되는데, 아, 참고로 Over the Rainbow는 오즈의 마법사 오에스티고요.
예.
Moon River는 티파니에서의 아침이라는 영화의 오에스티고, Reflection은 뮬란.
예. 아,
아, 맞나요? 아, 뮬란에서 오에스티입니다. 한번
음흠.
볼지 한번 <laughs> 평소에 어, 이거 들어봤다면 맞출 수 있거든요.
아.
우리 김예랑 청년의 구독자신가요?
네, 그렇죠.
어, 구독자신데 한번
누나 먼저 말하는데 전 첫 번째 건 들었습니다.
어, 어, 그, 과연 세 개 중에 어떤 거가 되실지.
네, 그걸 먼저 말하고 Over the Rainbow, Moon River, Reflection.
하나, 둘, 아
아, 참, 아, 삼 초만 더.
잠시만요. 과연 평소에 우리 김예랑 청년의 관심이 얼마나 많았는지를 알 수 있는 문제거든요.
얘랑 누나가 네, 뮬란을 닮았으니까. 아, 삼 번. 아, 이거 아니야. <laughs> 제일 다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삼 번 Reflection.
정답은 삼 번입니다. 정답.
오!
오.
오! 제가 들었어요, 사실.
아, 사실
사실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
들었습니다.
들었는데 안 들은 척하는 이 센스.
네, 안 들은 척 방송용으로.
아, 근데 우리 이예준 청년이 딱 그랬거든요. 아, 삼 번을 고른 이유가 얘랑 누나가 뮬란을 닮았으니까라고. 어, 그런 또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네.
어, 그러면 제가 오늘 바로 이 방송이 나가는 이 시간, 이 시간이 지금이 아니라 이 방송이 나갈 때 이 두 분에게 배스킨라빈스 파인트 기프티콘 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와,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또 오늘 두 분 모시고 교퀴즈 온더 블럭을 진행했는데요. 또 지금이 지나면 또 언제 볼지 모르지만 빨리 속히 보는 날이 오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알기로는 권성현 청년은 이 대면 예배만 전환되면 바로 뵐 수 있거든요. 대면 예배로 전환돼도 우리 이예준 청년은 본다는 기약이 없어요. 그래서 한번 공약 한번 해주시죠. 언제 돌아오겠다.
아하하.
안성에서 시험 빨리 합격하고 언제 신내교회 돌아오겠다 공약 한번 해주시죠.
아하.
청년들한테.
어, 제가 아까 공무원 꿀팁도 드렸으니까 또 막 길게 이 년, 삼 년 하지 않고 지금 시험이 한 이백 일 정도 남았거든요.
아, 이백 일.
네, 이백 일짜리, 이백육십 일짜리 있는데 삼백 일 안에 꼭 합격 소식을 먼저 전하고 내년에 꼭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약속했습니다. 우리 이예준 청년이 삼백 일 안에 컴백하겠다. 우리 이예준 청년의 합격 기원과 우리 권성현 청년의 또 준비하고 있는 것들의 성공 기원을 원하면서 지금까지 교퀴즈 온더 블럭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우! 또 봐요.